예, 문인의 길로 가는 제 여정의 첫 출발역이 김유정역이어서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어, 신인문학상 시상은 에, 지금까지 성취한 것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뜻도 있지만 에, 앞으로 어, 더 나은 활동을 기대하는 의미가 훨씬 크다고 하겠습니다. 수상자로서는 마땅히 후자의 의미를 어, 가슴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특히 김유정 신인문학상은 어, 비록 짧은 생을, 생애를 살다 가셨지만 한국 문학사에 커다란 족적을 남기신 김유정 선생님의 문학혼을 기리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어, 이런 뜻깊은 상을 받게 된 에, 저로서는 어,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문학 정신과 어, 병마에 시달리시면서도 어, 삼십여 편의 주옥 같은 작품을 써내신 창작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본받아 어, 어떠한 어, 어려움도 이겨내고 최선을 다해 쓰는 사람이 돼야겠다고 다짐합니다. 제 어떤 능력이나 문학에 대한 자질에 대해서 어, 의심도 어, 하고 그랬지만 에, 앞으로는 좀 더 어, 자신감을 가지고 어, 제 자신에 대해서 어, 믿음을 가지고 어, 열심히 저의 정말 남은 삶을 다 바쳐서 문학에 정진해 볼 생각입니다.